아, 뭘까? 이 누굴까? 어떻게 생긴 놈일까? 그레이트 아바이야? The Great 아바이야래요. 입수! 야, 아이씨, 입수! 우와, 깜짝이야! 곰장어가 나왔어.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39일차예요. 그러면은 네, 이제 출발합시다. 아, 어디로 갈지 또 지도를 봐줘야 돼요. 잠시만요. 이미지 봅시다. 요 빨갛게 동그라미 돼 있는 데가 지금 현재 저의 위치예요. 현재 저의 위치고, 제가 가야 하는 곳은 여기 해골 1개, 2개 이렇게 해요. 파란색, 이 하늘색 점, 여기 있는 보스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현재 위치가 여기니까 왼쪽으로 70도 방향 멀리 있는 섬이에요. 현재 위치 노란색, 가야 할 곳 하늘색. N 방향에서 70도, 그럼 290 이쪽으로 가야 돼요. 아니야, 320이야. 아니야. 이쪽 방향. 그러면 왼쪽으로 좀 더 틀어. 출발. 가자. 보스 잡으러 떠나자. 저기 보이는 섬이다. 저게 하늘색 섬일 겁니다. Maybe. 저 섬 맞는 것 같아. 이 섬 맞는 것 같아. 저 섬이 하늘색 섬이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왼쪽 근처에 섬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 섬이 아마 요 섬인 것 같아. 요 노란색. 여기까지 가버릴까? 저 섬으로 갔는데 왼쪽에 조금 멀리 섬이 있다. 또 섬이 있다 하면 그 섬은 <laughs> 이 섬이에요. 나 한 번에 가는 거야, 그럼. 한 번에 가서 거기서 집 지어가지고 확인해보고 맞으면은 재정비 좀 해서 바로 출발하면 돼요. 잡다가. 제발 맞아라. <laughs> 제발. 제발 맞아라.
저 멀리 섬이 있어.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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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가자. 저기 맞아. 맞을 거야. 아, 봅시다. 쉘터 만들고 세이브하고 보면 돼요. <laughs> 제발, 제발. 왔다. 아, 제대로 왔다. 여기, 여기. 제대로 왔어요. 됐어, 그러면. 내일 출발하면 돼. 한 번에 왔다. 오이씨. 됐다. 잡았어. 재정비할 거는 딱히 많진 않아요. 나무 좀 캐가지고 나무창 만들고 코코넛 좀 먹고 하면 됩니다. 됐다. 가자. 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요. 사람 살던 흔적. 가출하고 해골은 안 보이네. 여기 이번에. 윌슨 있다. 윌슨! 훌리, 훌리. 윌슨! 친구가 생겼어요. 윌슨. 윌슨 나랑 같이 가.
Wally.
윌슨이에요. 윌슨 일단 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고 쪽쯤으로 가면 되려나? 찾은 것 같은데? <laughs> 벌써 찾은 것 같은데 잠시만. 저기 멀리 배 한 척 보이거든요? 좋은 것 같아요. 앞만 봐도. 이번에도 상어일까? 저 배스가, 아, 배스래. <laughs> 보스, 보스. 저 배가 보스가 아니겠지? <laughs> 저 배가 보스는 아니겠지? 왔다. 루사카 더 그레이트. 그게 눈데. 네가 눈데. 나와봐, 나와봐. <laughs> 나 물에 들어가기 무섭단 말이야, 이씨. 아씨, 안 보여줘요. 들어간 수밖에 없어, 그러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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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갔다. 왔다? 어디 있어? 뭐야, 저거? 저거야? 오징어세요? 선생님? 여기 뭐 매달려 있는데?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우와, 오징어 움직여. 아, 하필 또 비와, 이 젠장할. 이거 보자. 씨, 잡아야지 뭐 어쩌겠어, 씨. 잡아야지 게임이 끝나는데 젠장할 들어가. 야, 어디 있어? 문어 자식. 아이, 자. 눈가리만 너무 커. 눈가리 너무 커. 눈가리 너무 커. 아이씨. 오. 근데 공격을 안 한다? 얘 공격 안 하는데? 에이, 아무것도 아니네, 이씨. 공격을 못해. 우와, 우와, 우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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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았어. 안 돼, 나 맞았어. 아니야. 호로, 호로로, 호로, 호로로. 내 배, 내 배, 내 배. 치료해야 돼. 올라가. 어이씨. 피 흘려. 치료하고. 됐지? 들어가자. 몇 발 안 남았는데? 아, 잠시만요. 정 안 되면 쟤한테 박혀있는 걸 집어가지고 공격을 해야 돼. 잘 될지 모르겠는데. 아, 다 썼나? 아씨. 아, 주워야 되는데. 오, 공격했다. 아이씨. 괜찮아? 오이씨, 촉수 올라오는 거 봐. 우와, 우와. 이 촉수를 피하면서 회수를 해야 돼. 아! 아! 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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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 집어, 아! 아! 아이씨. 아, 죽었다. 아이씨. 좀 더 챙겨가야 돼. 아, 모자라요. 창을 더 만들어 갔어야 되는데. 야, 씨. 체력 좋네. 아, 자기 전에 작업하고 자야겠다. 창 많이 만들어가지고 갈게요.
하, 세이브하고 자자. 다시 왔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서 위에서 잡을 거! 오, 잡혔어. 어이씨. 에이. 아, 야, 놓쳤다. 뛰어다녀야 돼, 뛰어다녀야 돼. 아, 우와. 미는 거 봐. 아, 위에서 쏘지 말까? 우와! 물리지만 하면 되니까 뭐. 물리니까 데미지가 커가지고. 아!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야, 진짜. 아, 내 체력 3칸. 아, 진짜. 상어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어. 아, 게다가 이거 조작감이 너무 구려가지고, 에임. 아, 이게 또. 아, 미친! 아, 미친 오징어. 아, 좀 시간. 나 밥 먹을 시간 좀 줘. 물도 마셔야 되네, 젠장할. 아, 꽉꽉 채워야지, 내가 회복을 한다. 지금 뭐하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 내가. 아! 한 칸인데. 저기 있는 거, <laughs> 저기 꽂힌 거 내가 들고 와야 돼. 하나 들고 왔다.
아! 또 한 발. 맞췄고. 요 배 밑으로 지나갈 때를 노려야 돼요. 배 밑으로 지나갈 때. 요 근처 지나갈 때. 아. 많이 집었다, 많이 집었다. 많이 집었어. 아! 안 돼. 이대로 죽을 수 없어. 나 이대로 안 죽을 거야. 너 잡고 죽을 거야, 이씨. 아, 야, 이 개. 아, 씨. 비켜, 이. 뭐야, 잡았나? 잡았다! 아! 아이씨. Aircraft propeller part를 얻었어요. 트로피. 오징어 눈깔. 아, 잡았다. 그리고 저거 지금 붙어있는 거 다 떼내야 돼요. 없어지기 전에. 창하고 arrow 다 끄집어내야 돼. 끄집어내야 돼. 들어가. 아우 씨, 겁나 빨리 떨어지네 젠장. 아, 잡았다. 하여튼. 아, 돌아가야겠다. 이제 보스 한 마리 남았어요. 이번에는 다음 보스전으로 가면서 섬 하나하나 다 들려서 준비를 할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arrow spear gun arrow 요거를 다시 확보를 해야 돼요. 44일차예요. 현재 35발. 35발이에요. 40발은 채우겠다. 40발. 38발. 두 발 더. 이렇게 하면 40발 챙겼어요. 40발 챙겼다. 아우씨. 스피어도 많이 챙겼고, 충분히 챙겼고, 스피어 16발. 나에서 한 발만 더.
다음 나무 좀 캐와서 창 더 들고 가자. 창 더 들고 가자. 넣고 그러면 준비합시다. 방향 봐놓고. 아, 긴장된다. 아, 으씨. 몇 시야? 4시? 적절한 시간이군. 세이브하고 물 마시고 고기 먹고 매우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가자. 가자, 윌슨. 어? 아, 나 윌슨 버리고 왔다. 아, 윌슨, <laughs> 윌슨 기억할게. 윌슨 기억할게. 아이, 만난 지 얼마 안 됐어요. 별로 안 친해. <laughs> 별로 안 친해. 망망대해인데? 보스전이면 뭐가 하나 떠있을 것 같은데. 쭉 방향 맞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저기 뭐 있어? 저기야. 꺾어, 꺾어. 아, 뭘까? 아, 이 누굴까? 어떻게 생긴 놈일까? 그레이트 아바이야? The Great 아바이야. 아, The Great 아바이야래요. 아, 일단 들어가야 돼. 입수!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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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씨. 입수! 아바이야? 뭐야 이거? 잠시 밑에 뭐 배가 있는데? 우와, 깜짝이야! 우와! 우와, 뭐야? 꼼장어가 나왔어! 꼼장어다! 꼼장어! 아이, 꼼장어 맞아? <laughs> 진짜 생각보다 위험이 없어요. 오히려 오징어가 마지막 보스 같은데? 체력도 별론데? <laughs> 체력도 별론데? 지금 깎이는 거 보니까 체력 별론데 얘? 아니 얘가 최약체 아니야 이거? 메갈로돈이 최약체가 아니라 이 꼼장어 이게 최약체인가?
아, 공격도 못해 얘네. <laughs> 올라가 있으니까 공격도 못하네. 아니면 얘가 보스가 아닌가? 페이크 보스인가? 아, 흐려진다. 마지막은 들어가서 잡을까요? 어, 죽었어. 빨리 챙겨. 어, 뭐야, 끝이야? 아, 잠시만. Aircraft engine part를 얻었어요. 얘는 뱀 같은 건가? 얼굴 보니까 뱀인데? 아이, 생각보다 쉽게 잡았어요. 곰치? 밑에는 군함이 있다, 군함이. 아이, 참네. 아이, 김 빠지게, 이씨. 내가 창을 얼마나 만들었는데. <laughs> 이씨. 그러면 스토리, 뭐 트로피도 다 모았고 파트도 다 모았습니다. 여기서 한번 볼까? 여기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오징어 눈가리. 어? 메갈로돈 내가 버려버렸네. 챙겨놔야겠다. 자, 그러면은 계획을 또 세워야 돼요. 보세요. 제가 현재 있는 곳의 위치가 노란색 점이 찍힌 이 섬이에요. 그럼 제가 가야 할 곳은 여기 큰 배 표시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스토리가 끝이 날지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60도예요. 오른쪽으로. 여기 있는 섬이야. 일로와. 식량 충분, 물 충분, 다 충분. 그냥 가면 됩니다. 오늘 끝나겠는데? 금방 끝나겠는데? 빨리 끝나면은 <laughs> 지금 몇 시야? 10시네 이제? 아까 하던 게임이나 좀 하다가 끄든지 해야겠다. 뭐야 저거? 저거네! 지금 보여 보여 보여. 저기야. 되게 큰 선박 하나 있어요. 저건가 봐요. 여기서 보여. 아유, 너무 흔들린다. 야, <laughs> 멀미 난다. 야, 내일 아침에 해 뜨면은 가도록 할게요. 지금은 저녁 시간이 얼마 멀지 않았기 때문에 잘 안 보이기도 하고.
X 있네. 아, 내가 하나 했네. 하나 내가 챙겨놨었네. 아, 이 준비성. 예, 이제 코코팜만 먹게 될 겁니다. 코코팜. 코코넛은 코코팜으로. 자고 출발합시다. 아우, 해 떴어. 아유, 딱 맞게. 아우, 푹 잤다. 아유, 여기 와서 내가 뭣도 모르고 코코넛 주워 먹다가 빵꾸 낀 게 엊그제 같구만은. 어우, 왜 이래? 너 빵꾸 꼈냐? 이제 허저비호도 마지막 항해를 시작해요. 그동안 고마웠어. 윌슨! <laughs> 월슨, 월슨, 윌슨이 아니라 월슨, 기억할게. 기억할게. 같이 탈출 못해서 미안해. 월슨! I'm sorry, 월슨. I'm sorry. 난 간다. 왜 이렇게 꿀렁거려 너? 야, 너 왜 이렇게 꿀렁거리냐? 마지막 항해라서 허저프가 좀, 야, 멀미나. 07. 화물선이 무인도 위에 딱 올라온 건가? 상어 있나? 야, 나 이제 간다. 난 간다. 넌 여기서 살아라. 왔어요. 왔어요. 난파선이에요. 걔도 있네. 엄청 녹슨 거 보면 여기 난파된 지 되게 오래된 화물선인가 봐요. 근데 여기에 쓸만한 비행기가 있다는 소리야, 그러면? 막혔는데? 여기 있다. 비행기다. 이걸 타고 간다고? <laughs> 이거를? Repair plane engine, repair plane propeller, repair plane cockpit, stock food, stock water, stock fuel. 뭐 해야 되네, 이제. 어떻게 repair하지? 그거 생각난다. 인터스텔라. 뚱뚱뚱 두드리면서 No! Stay! Stay! 하는 거. 그거야, 지금.